안녕하세요, 에스입니다. 오늘은요, 수제 짱구맥주 포핀쿠킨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는 민트님 영상을 참고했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사이다랑 이런 생수통, 그리고 아이스티 복숭아 맛. 저는 이 가루로 한, 가루로 하는데 이런 가루도 상관없습니다. 자, 먼저 이 사이다를 여기 마이보틀에다가 넣어줍니다. 저는 한 이 정도만 할게요. 자, 이제 여기에다가 이 아이스티 복숭아 맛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점점 이렇게 맥, 짱구 맥주처럼, 짱구 맥주 포피쿠킨처럼 점점 이렇게 올라와요. 이렇게 점점 올라갑니다. 이거 진짜 짱구 맥주 포핀쿠킨 같아요. 살짝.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맛은요, 그냥 이 복숭아맛 아이스티랑 이 복숭아 아이스티에게 탄산 맛이 나는 거예요. <laughs> 그냥 그러네요. 그럼 이렇게 해서 수제 포핀쿠킨 만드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꼭 사지지 마, 사지 마시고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. 그럼 안녕.